많은 사람들은 분주한 삶을 살아갑니다. 자신의 분주한 삶과 자신이 노력한 바에 따른 긍정적인 결과를 보며 기쁨으로 삼습니다. 하지만 우리의 노력에 따른 좋은 열매가 항상 따라오는 것은 아닙니다. 그 열매로 인한 보람과 기쁨은 늘 일시적입니다. 우리의 삶에 참된 여유와 영원한 기쁨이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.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여유와 기쁨이 부족하기만 하다면 우리는 내 삶에 주님을 정말 초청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. 주님께 내 삶의 부분을 드린 크기만큼 우리의 삶은 주님으로 인한 여유와 기쁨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. 주님과 함께 참 여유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